안녕하세요. 다빈치노트입니다. 우리의 운송수단, 자동차가 있습니다. 자동차가 움직이기 위해서는 연료가 필요한데요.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연료로는 휘발유와 경유가 있습니다. 요즘 들어 전기차도 많아지고 있고요. 그런데 이 연료를 사용하는 차들 중에서 경유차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요소수라는 것이 필요한데요. 요소수가 뭐고 왜 필요한 걸까요? 경유 차량은 우리가 운전하면 환경에 안 좋은 물질을 많이 배출한답니다. 그 중에 하나가 질소산화물인데요. 질소산화물은 대기오염과 미세먼지의 원인이 된답니다. 우리의 몸에도 안 좋은 물질이죠. 그래서 질소산화물을 줄이기 위한 노력이 필요한데요. 그게 바로 요소수입니다. 요소수는 물 67.5%와 암모니아를 통해 만들어지는 요소 32.5%로 이루어진 물질인데요. 경유 차량에는 SCR이라는 시스템이 있어요. SCR은 배기가스 저감장치라고 해서 현재 생산되는 경유 차량에는 이 SCR 장치가 의무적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 SCR의 역할은 경유 차량에서 발생하는 질소산화물을 요소수를 사용하여 질소와 물로 바꿔주는 거랍니다. 다시 말하면 경유 차량에서 나오는 안 좋은 물질인 질소산화물을 요소수를 통해서 감소시키는 것이죠. 이렇게 경유 차량에 SCR을 설치함으로써 대기오염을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. 참고로 차량에서 요소수가 부족하게 되면 시동이 걸리지 않게끔 설정되어 있는데요. 그래서 만약 요소수를 채워 넣어주지 않으면 기름이 없는 것처럼 운전을 할 수 없답니다. 여기까지 다빈치노트였습니다.